안녕 섭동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coughs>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저는 4월하고 5월이 너무 싫어요. 이 꽃가루 알러지에다가 게다가 또 미세먼지 때문에 호흡기관이 지금 엉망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지금 지옥을 맛보고 있습니다. 이 코를 그냥 뽑아버리고 싶어요. 게다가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막 피부 막 쩍쩍 갈라지고 보이시나요? 피부 엄청 안 좋아진 거 뭐 나고 장난 아닙니다. 이마 보세요, 이마. 제가 안 씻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 피부가 민감성 피부라서 조금만 환경이 안 좋아지면 바로 이게 피부들이 올라오니까, 그래가지고 요즘 거울 볼 때마다 진짜 자괴감에 빠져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기분 전환할 겸 피부관리도 받고 이 덥수룩한 이 머리 정리도 할 겁니다. 지금 날씨가 엄청 덥거든요. 봄이 스킵됐어요, 스킵. 바로 여름이 와가지고 지금 엄청 덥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사실 피부관리사예요. 근데 저는 어머니한테 안 받아요. 미안해가지고. 근데 어머니가 보다 못해갖고 와서 피부관리 좀 받으라고 해서 지금 피부관리 받으러 가고 있거든요. 아무튼 자세한 거는요, 제가 샵에 도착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삼성중앙역 1번 출구로 나오셔갖고 한 150m만 걸으면은 바로 저희 어머니 샵이 보이고요. 대놓고 홍보해드리려고 카메라 장비도 챙겨왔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어우, 짐이 너무 많아요. 뭐가 떨어졌어. 오. 자, 여기입니다. 연예인 관리부터 마음 관리까지. 이게 메디컬 스킨 바디케어라고 해서 5층이고요. 엄마. 되게 부담스럽다, 내 옷이.
모공 속 더러운 피지를 제거하겠습니다.
아니요. 막 따가워.
피부가 상해서 따가운 거예요.
아! 아, 뜨거워.
엄마! 뜨거운 수건 올려놓은 이유가 모공을 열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수건을 얹혀놓는 거고, 이 모공이 열릴 동안 어머니께서 이렇게 전신 마사지를 해줘요. 이게 너무 시원한데 너무 아파요. 오! 자, 피지를 빨리 걷어내주세요. 자, 이렇게 피지들이 모공 위로 다 올라와서 긁어내면 피지들이 다 나옵니다. 이거 이제 먹으면 돼? 곧 있으면 다이아 페스티벌이 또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프로필 촬영을 하러 가는데, 오늘 이 피부를 다 쥐어 짜놓으면은 내일 이 프로필 촬영에서 난리가 나기 때문에 오늘은 안 짭니다, 피지를. 자, 이 작업은 말이죠, 모공 속에 있는 피지와 모낭충들을 끌어내는 작업입니다. 저 기계로 다 빨아들이는 거죠. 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 혹시나 이제 성인분이 계신다면 이 피부에 좀 문제가 많거나 피부과를 여기저기 다 다녀봤는데도 안 낫는다 하신 분들 여기 오신 걸 진짜 강추드립니다. 엄마가 피부 관리한 지 35년 되셨어요. 35년. 베테랑이에요, 베테랑. 이게 내 피부에서 나온 거라고? 자, 이게 제 피부 속에 나온 그 각질하고 피지들인데요. 정말 더럽네요. 여러분들이 저보고 피부 좋다고 했잖아요. 모낭충도 있대요, 여기. 저도 물론 돈 내고 받는 거예요. 한 번 하는데 20만 원이잖아요. 한 달에 한 4번 정도 한다고 치면은 저는 한 달에 한 80인데 대충 100만 원을 내고 합니다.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짜장면집 하는 데서 짜장면 안 먹듯이 나도 엄마가 피부관리해서 피부관리 안 받았는데 너무 심각하고 막 그러니까 엄마가 오라고 해서 온 거지, 제가 막 해달라고 막 쪼르진 않아요, 저는. 근데 여기는요, 피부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체질 개선, 이 피부라는 게 기계 치료도 중요한데 사실은 식습관이거든요. 이런 거를 다 엄마가 케어해 줍니다. 잔소리 엄청 해줘요, 옆에서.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저같이 말 안 듣는 아들들은요, 피부가 안 좋아져요. 맨날 받아도. 제가 몸에 독소가 많대요. 진짜 많대요. 독소가 왜 있냐면 맨날 앉아서 컴퓨터 편집하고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잠도 제대로 안 자고 그래서 몸에 독소가 엄청 많아서 얼굴이 맨날 붓고 그래요. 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우리 집에서 제일
그래서 곧 이거 왜 하는 거야?
피부 정돈해주는 거야, 정돈. 독소 빼주고.
피부 정연돈 하는 거래요.
정돈.
피부 정연돈.
광대 부셔지겠어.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를 다 뽑아내는 작업을 하는데 그게 진짜 대박이에요. 내 얼굴에 그렇게 피지가 많은 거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요. 옛날에 제 피부에서 나왔던 그 피지들을 사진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맨날 저보고 피부 깨끗해요, 섭이님 피부관리 어떻게 하는데 깨끗한 피부 안에 이렇게 피지들이 가득합니다. 인스턴트 음식 그만 먹으래요. 햄버거, 빵, 피자, 과자, 그냥 그러니까 맛있는 거는 몸에 다 안 좋다고 하죠.
과자.
아! 피부 좋고 몸매 좋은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운동 맨날 하고 피부관리 맨날 받고 그러니까 이뻐지는 거죠. 자, 여기가 뭐냐면요, 하수도라고 하죠. 이제 세수하고 나서 세면대 막히면 안 내려가죠. 여기가 막혀 있으면은 여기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여기가 부어요. 몸은 말랐는데 얼굴 부어있는 사람들이 다 여기 림프선이 막혀 있어서 그래요. 아, 그리고 섭둥이 분들 중에 본인이 중학생이다 하신 분들 이제 막 여드름 엄청 날 거 아니에요. 아! 중2인가 중3 때인가 코에 있는 피지를 한창 엄청 짜가지고 지금 모공이 엄청 넓어졌거든요. 절대 손으로 짜지 마세요. 그리고 원래 여드름 많이 날 땐 거울 보면 안 된대요. 뇌에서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돼갖고 여드름이 더 심해지고 악화되니까 여드름이 막 나오고 그럴 때는 거울 같은 거 자주 안 보는 게 좋대요. 오프닝 때 이마에 여드름 엄청 많았잖아요. 이게 앞머리를 내리면은 머리카락인 개기름이 피부에 닿아가지고 이마에 여드름이 엄청나요. 여드름 가리려고 앞머리를 내리잖아. 그러면은 여드름이 날 수가 없어. 그냥 꼭 말 안 듣고 계속 앞머리 내리죠. 피부가 안 좋을 때는 화장까지 하면은 그냥 거기다 그냥 뭐 독을 갖다 바르는 거죠. 화장을 하는데도 피부 깨끗한 친구들은 세안을 잘하는 거. 깨끗하게 세안하는 방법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설거지할 때 밥그릇에 밥풀이 있어요. 근데 밥풀이 오래됐어요. 설거지를 하도 안 해서 밥풀이 오래돼서 눌러붙었어. 딱딱해졌어. 근데 그거 물로 그냥 씻으면 씻겨요? 안 씻기죠. 물에 불려놓고 세척을 하잖아요. 피부도 똑같아요. 뜨거운 물로 좀 모공을 열어주고 피지를 녹여준 다음에 거품을 많이 내가지고 피지들을 빼내주는 걸 해야 깨끗하게 세안이 되지. 폼클렌징 비벼갖고 막 얼굴에서 문대고 그냥 바로 세안하면은 씻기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 지금 하는 작업은요, 잔주름 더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리프팅, 얼굴을 축소시켜주는 효과를 주는 대단한 작업입니다. 와, 끝났다. 20분 걸렸어, 20분. 자, 이제 20분 동안 팩을 할 거예요.
건물 전체에서 해야 돼. 그래서 주인이 해줘야 될 것 같아.
오, 시원해. 근데 뜨거워. 약간 지금 외계인이 지구에 왔다가 잡혀가지고 마사지 받고 있는 그런 느낌.
잡혀서 마사지 받아.
아! 아, 아파! 아! 아야! 아니, 아킬레스건을 그렇게 세게 누른 사람이 어딨어. 나 종아리 너무 아, 아파. 아니, 뭐 마사지 이렇게 세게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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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감정 실린 게 손에서 느껴져요, 여러분들. 어금니 꽉 깨물고 그거 하는 그게 느껴진다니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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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손에서 사랑과 정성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얘 한번 죽어봐라 하는 게 느껴져요, 손에서 아기 힘이. 끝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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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어때요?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여기는 피부를 지금 피지를 빼낸 상태라서 조금 빨개졌고 때깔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아! 자, 거기다가 저희 어머니가 또 저 밥 먹으라고 죽이랑 햄이랑 집밥을 싸오셨어요. 아, 이거 얼마 만에 먹는 집밥인지 정말. 이게 진짜 마사지랑 피부관리 받으니까 약간 몸 안에 뭔가 독소와 미세먼지, 돌덩이들을 내려놓은 기분이라 할까? 되게 홀가분합니다. 이거 먹고 주치 안 되는 이 두 발도 정리하러 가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좋아 좋아. 피부 좋아. 자, 이제 두 발을 정리하러 갈 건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우리 디자이너 쌤이 항상 머리 이쁘게 잘라준다고 이렇게 좋은 화장품도 챙겨주셨어요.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겠죠. 자, 청담동이 여기 바로 앞이기 때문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작은 차이. 남은 키 작은 조섭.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선물.
어?
뭐예요? 화장품.
아, 진짜요?
오늘 머리 헤어스타일 뭐예요? 헬리.
오늘 헬리스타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 정해진 거 알아요?
네.
제일 많은 게 뭔지 알아요? 마블링.
마블링 엄청 많이. 마용사.
그 다음에 마용사.
마용사.
마토밴도 있었어요.
마토밴.
개인적으로 마용사가 멋있는 것 같아요.
마용사가 멋있죠.
네.
저희 다 마용사가 낫다고.
근데 지구용사, 마용사.
네.
좋아요는 마블링이 제일 많았는데
네. 마용사가 제일 낫던 것 같아요.
오늘부터 마용사.
마용사.
오늘은 짧게 칠 거니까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다 잘라내는 컷이라서 이따 뵙도록 할게요. 지금 머리를 했는데 머리가 되게 작아졌어요.
소두. 진짜 너무 뒤에가 있네.
소두 됐어요. 와, 진짜 소두 됐어요. 저랑 셀카 한번 찍으십시오. 그 동영상 찍혀요. <laughs> 동영상 찍지? 마용사 채널 곧 부활합니다. 마용사 유튜버 만들기 프로젝트 합니다. 아무튼 오늘 머리도 이쁘게 잘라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어려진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어. <laughs> 자, 오늘 피부관리도 받고 또 이렇게 두발 정리도 하고 저를 꾸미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사람은 역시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야곱님께서 저보고 머리 되게 웃기다고 했는데 저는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뭐 개인 취향이니까 뭐 저는 이게 좋습니다. 머리도 시원하고 깔끔하니 좋네요. 내일 프로필 촬영하는 거는 아마 억서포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프로필 촬영하는 거는 네, 억서포 영상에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영상이 언제 나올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